자, 신묘일주 안녕하세요. 신묘, 신묘는 신묘일주 정말 신묘하죠. 음. 자, 인터넷 만세력에 들어가면 내가 태어난 연도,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를 치면 이렇게 한자가 여덟 개가 뜨는데, 그 중에서 오른쪽에서 세 번째 줄 태어난 날, 생일날 띠로 보지 않고 일주로 보는 겁니다. 태어난 일로. 왜냐하면 사주 팔자 중에 팔십 퍼센트를 내가 차지하기 때문이고 주어가 여기 있어요. 내가 주인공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십이운성에서 절을 놨네요. 어, 십이운성이라는 것은 어, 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계, 지지, 어, 자취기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 위에 여기 반으로 잘라 위에는 천간이라고 하고 요 밑에는 지지라고 해요. 그래서 천간 열 개, 지지 열두 개를 어, 각각 기온과 계절 등을 고려해서 삶이 흥하고 쇠퇴하고 이런 운명의 곡선이다. 생성하냐 발전하느냐 쇠퇴하느냐 소멸하느냐 어떤 이런 것을 시기적 과정에 따라서 운명의 길하냐 흉하냐 뭐 복되냐 뭐 나쁘냐 길흉 화복을 어떤 추명하는 감명 기법이다. 근데 아주 잘 맞습니다. 그래서 십이운성으로 본다. 그런데 절지에 놓여 있다. 왜? 나는 나무고 나는 칼이고 너는 나무인데 나무와 칼이 금목상쟁해. 그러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절이란 말이에요.
음.
나무, 칼이 나무를 베는 형상이니까. 그래서 이 신묘일주는 어, 상당히 결과지향적이에요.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생각해. 결과만. 과정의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없어.
음.
결과만 무조건 따지다가 재적 성취는 아주 강한데, 특히 신약명은 탈재가 심하다. 탈재라는 것은 돈을 손재수, 돈을 많이 잃는다. 그래서 과정을 중요시 여겨야 된다. 특히 내가 신약할 때 뭘 보고 신약하다고 하느냐면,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 오행은 없고 나를 극하는 거, 예를 들면 불 같은 거, 아니면 나를 설기시키는 거, 물 같은 거, 뭐 아니면 나무가 잔뜩 있으면 칼이 부러지겠죠.
음.
신약하죠. 신약할 때 죄를 성, 성제하기 어렵다. 재성 나 일간, 나 일간은 요 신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간보다 재성이, 재성이 강하면, 재성은 이거예요. 나무, 나무가 많으면 재다 더 신약해서 어, 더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하나의 자격증을 올곧게 따갖고 하나를 쭉 밀고 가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 직업이 백 개, 그렇게 됩니다. 자, 자의 형상이라고 해서 신금은 어, 자의 형상은 얘 글자가 생긴 꼴, 글자의 뜻, 삼명통에서 나오는 그런 고서에서 말하는 어, 자의 형상, 신금위상, 서리와 같다. 아, 성격이 그렇다는 얘기죠. 생긴 것도 반듯하고 잘생겼고, 묘위경림, 꽃밭이다. 금목상징, 나무와 칼이 싸운다. 그 뜻이죠. 그래서 또 백토지세라고 토끼가 칼춤을 추는 형상, 토끼가 백, 백토끼가 칼에다 칼 위에 올라가서 칼춤 추는 형상, 칼 물고 그런 형상이에요. 그래서 칼로 다듬은 듯 참 깎아놓듯이 아주 나무로 이렇게 깎아놓듯이 참 반듯하고 이쁘게 잘생겼어요.
음.
신묘일주는 그런데 인내력은 없어. 음, 인내력을 가져야 성재가 가능하다. 성재라는 것은 돈을 성취할 수 있다. 성재 가능하다. 이 신묘일주는 신기가 강해서 무업의 종사자가 많다. 특히 무속인. 신묘하다. 신묘하게 나타난다. 그 신묘예요. 무업의 종사자가 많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구름과 같이 흘러다니고, 또 묘의 경림이라고 그랬잖아요. 꽃밭으로 풀밭으로 토끼가 팔짝팔짝 돌아다녀야 돼. 그렇지 않으면 몸이 아플 수 있다. 특히 을유년이 되면, 을유년은 닭띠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닭띠해. 이거는 날카로운 칼이죠. 칼이 또 합세했네. 그러면 이전 채월이라고 편두통 엄청나게 오죠. 또 왜냐하면 천간이 이 나무와 칼이 충돌하고 이 칼과 나 나무에 충돌해가지고 완전 충운이 들어오죠. 천간충, 천충지충. 위에 천이 충하고 밑에 지지가 충하고
어.
두통 엄청나게 오죠. 세게. 자, 개운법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그럴 때는.
선생님, 이건 주- 질문이긴 한데 무업에 종사하시는 분이 많다 그랬잖아요.
음. 네. 많아요. 예.
그럼 이때 그 이제 무업에서 말하는 신병 같은 것들이 막
저는, 저는 신병이라는 것에 대해서 달리 해석해요.
극심해질 수 있다. 음,
신병이라는 것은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갱년기에 처한 여성이 그 연대에 들어오면 몸이 여기저기 엄청나게 몇 년 동안 아파요. 그 시간이 지나야 돼요, 갱년기가. 근데 그걸 신병이라고 해요.
음.
어차피 무업하고 관계없어도 그 병은 다 와요. 특히 지구상의 암컷은. 예? 그걸 또 신병이라고 하고 신내림 받으라고 그러고, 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을유, 을, 을묘일주가 이렇게 칼운이 오면 두통, 편두통, 빙의, 뭐 공황장애 많이 와요. 그런데 그 운이 지나면 싹 날 걸 갖다가 한 이 년 신병 왔다 또 이러고, 그런 신병은 아니에요. 신병이란 건 없어요.
아주 제가 자신 있게 말해요. 신병은 없고 몸 건강이 그 운에 의해서 더 아플 수 있다. 특히 갱년기 여성들이 신병, 신내림 많이 받는데 갱년기가 지나가야 돼요. 지구상의 암컷은 다 와요. 그건 신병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개운법에 올인하시면 병원에 미리 가고 운동하고 뭐 이 명리학적으로 개운하시고 여러 가지 하시면 한 구십 퍼센트 괜찮아요. 그래도 아프긴 아프겠죠. 단 업상대체 잘하고 그러면은 코로나 걸릴 거 살짝 감기 앓겠다. 그거 신병 아니에요. 예. 다 신병이라고 자꾸 치부하는데 아닙니다. 음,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laughs> 자, 신묘일주 인내력 가져야 되고, 자, 을유년에 이제 천충지충 와서 이제 굉장히 정신이 예민해지고 금방 신병 같은 온 날카로워지고 눈도 충혈돼, 토끼 눈처럼 충혈되고 폭식 증상도 오고, 뭐 평소와 확연히 내 어떤 그 습관이 달라진다. 그거 신병이라고 하시면 큰일 나요. <laughs> 어, 그 운이 그래요. 그 운 지나면 말짱하게 나요. 깨끗이. 그럴 때 하실 수 있는 거 개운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고, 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공부하고 자기 업상대체에 올인하고 이러면은 다 지나가요. 음. 자, 자유형상 아까 다시, 다시 얘기해 볼까요? 토끼잖아요. 토끼가 귀가 요렇게 생겼지. 요렇게. 토끼 귀가. 또 토끼처럼 안 생겼나? <laughs> 나팔꽃처럼 백색 토끼 갈라졌잖아요. 얘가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다른 한자처럼 붙어 있지 않고. 음. 그래서 분리, 절단, 남의 말 잘 옮기기. 자, 여긴 배우자 궁이에요. 여기가 궁, 나의 자리. 배우자 궁인데 배우자 궁에 묘파를 놨어. 묘파. 깨질 파자. 응? 뭔가 파토낸다는 얘기예요. 부부 무정하다. 음. 게다가 아까 얘기했지, 이전체와 뭐 칼이 들어온 칼이라는 것은 유금, 뭐 또, 어, 뭐 신금, 또 이런 게 칼이잖아요. 이런 운에 나무를 자르는 형상이라 두통, 편두통, 관절, 뼈 이런 데 취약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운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 낫는다. 자, 재성의 동체를 보겠습니다. 재성, 재성은 어, 남명의 입장에서 보는 게 좋겠죠. 재성. 처희동태, 또 남녀공이 돈의, 돈의 동태, 또 뭐 시모, 시어머니 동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자, 재성, 처의 동태가 묘파 노광이 절궁에 놓여있다. 무슨 말이냐.
이 갑도 나무고 얘도 나무고, 나무가 중증하죠. 얘도 나무고, 응? 갑묘, 을묘 이렇게 만나면 뭐 제왕이 되고 건록이 되고 이렇단 얘기죠. 그래서 노광이 절궁에 놓여 있다. 여기는 궁의 자리니까 절궁이 노광하다. 노광에 놓여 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처해동태는 아주 한빠치 하는 아주 기가 세고 좀 억세고 어, 그런 처의 동태란 말이에요. 나는 칼인데 이 칼을 이 처가 이겨내. 여기 어디 또 나무가 있다면 꼼짝 못하지. 칼이, 면도칼이 부러져요. 그래서 처의 동태 칼보다 오히려 나무가 강하다. 한마디로 세다. 어, 만약에 어, 여명일 때는 시댁이 어, 어떤 시댁 문제로 아주 고단한 삶이 될 수도 있겠다. 여명이 아니라 어, 부인이 어, 돈도 강하지만 어, 돈을 강하게 가져오면 일간 신이 강해야 되는데 이 신금이 약할 때는 이 돈은 다 빠져나간다. 음, 돈을 많이 테이크할 수 없다. 만일 신약명이라면 버는 게 아니고 보기만 할 뿐이다. 나머지 여섯 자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떻게 놓여 있느냐에 따라서 테이크하냐 테이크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놓일 수 있고, 또한 재성이 노광하잖아요. 아까 이게 강하잖아요. 강하면 이게 어디로 흘러가느냐면 이게 재성이야. 재성이 지금 엄청 노광해. 그러니까 막 철철철철 넘쳐 흘러. 그냥 용암처럼. 그럼 어디로 가냐? 관으로 가. 관이라는 그릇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재성이 노광에서 관으로 간다. 근데 관을 탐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관은 지금 나한테 화란 말이죠. 근데 화는 나한테 공망이에요. 공망 좀 이따 설명할게요. 계속 명예 출세 욕구가 엄청 강해진다는 얘기예요. 취할 수 없어요. 공망이기 때문에. 없는 것을 쫓는다. 근데 모든 신묘일주가 다 이러하냐? 아니거든요. 여섯 자에 따라 틀려요. 막 나무만 중중하고 뭐 오행이라는 것은 균형이에요. 오행은 오행은 뭐냐? 목, 나무, 풀, 그 다음에 흙, 그 다음에 쇠, 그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거, 물, 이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의 균형, 음양의 균형. 이, 이걸 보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균형 잡혔느냐. 그것에 따라서 내가 제, 재성을 테이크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게, 하지만 일간이 신금 내가 강하냐 못 약이냐 관계없이 아예 신묘 일주는 일찌감치 청년 시절부터 공직에 만약에 올인하고 임한다면 업상대체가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유정하게 부부가 유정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렇지만 절지를 놨기 때문에 재성이 절지니까 만약에 사업을 하실 거면 자기 이름으로 하지 말기. 어떤 부인이나 처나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하기. 어, 물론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여섯 자 중에 어떤 수가 잘 발달돼 있다면은 부명으로 되기도 한다. 부자명, 부를 취할 수 있다. 자, 관성의 동태, 관성. 관성은 남편이 되겠죠. 신묘일주 여성, 관성은 부의동태, 부의동태가 되겠죠. 그럼 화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는데, 병화 남편, 병일 어디 깔고 있을 때, 아니면 병운에, 아니면 대운에, 병화가 병묘를 뭐 만나면, 묘를 만나면 또 목욕이 되네요. 목욕. 그럼 욕종 욕궁이 되네. 종한다. 불러왔다. 병화를 불러왔더니 또 욕중 절궁이네. 그쵸? 목욕, 목욕. 목욕 멋지고 잘생기고 아주 한량. <laughs> 그 다음에 정이 묘를 만나면 병으로 되네요. 병. 다 돌아다니는 남편. 돌아다니는 남편하고 다 나쁜가요? 일하러 돌아다니면 되지.
음.
그죠? 정묘병. 병. 그런데 어찌든 기본적으로 절궁이다 이거예요. 절궁. 음. 자, 신묘일주 여성분, 부가 남편이 아주 잘생기고 깔끔하게 잘생기고 폼 좀 나고, 하지만 부모의 덕으로만 버티는 남편이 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무능력하다. 신묘일주 여성, 어, 남편이 그런 남편을 만날 확률이 높다. 자, 공망 아까 어, 화공이라고 그랬죠? 관공이네요. 화공. 공망이라는 건 없다라는 거예요. 없는 것을 쫓는다. 나한테는 화가 공망이에요. 여기 있어도 그 있는 그 월주에 한 십팔 년은 잘 안 돼, 뭐가. 근데 여자한테는, 특히 여성한테는 관이 공망이니까 남편이 되겠죠. 뭐 내 의지가 관계없이 항상 외롭고 쓸쓸하고 인연을 논하기가 어렵다. 남편의 입장에서, 남성의 입장에서는 어떤 관공이나 어떤 직업을 쭉 올곧게 가기가 어렵다. 공망이니까. 근데 그거야 뭐 이악 물고 버티면 갈 수 있죠. 신묘일주라고 다 그렇지 않아요. 수가 또 있어야 돼요. 음, 이제 그런 거. 그래서 신묘일주는 활인업, 센 직업, 종교업, 생살여탈, 죽이느냐 살리느냐 어떤 이런 직업, 아니면 어떤 그 젊은 분이라면 이과 계통, 이과, 어, 그런 걸 하셔야 돼요. 그런 게 아주 적합하다. 어머니, 신묘일주의 엄마는 참 미인이에요. 하지만 신묘일주는 엄마의 덕을 논할 수 없다. 엄마가 뭐 못생기고 뭐 공부 못하고 돈이 없어서 논할 수 없는 게 아니고 인연이 그렇다.
예, 예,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묘일주의 건강은 특히 호흡기 계통이 약하고 신묘니까 역시 금으로 묘를 치니까 뼈가 약할 수 있고, 어, 이런 걸 좀 조심할 수 있겠죠. 음, 그 다음에 내년에 묘가 동착이 되네요. 계묘. 어, 그러니까 밑에 지지가 동착이 같은 묘가 내년에 오니까, 어, 이럴 때 좀 스트레스가 받을 수 있겠다. 어디서? 직장에서. 자, 그거 좀 조심하고, 어, 시박대패, 시박 열 가지 악하다. 어, 시박대패 일. 자, 이날 이사하기, 이날 출산하기, 뭐 이날 개업하기, 이날 개업하기 한번 해보세요. 대패 망한다 이 뜻이에요. 하지 말기. 이날 할 수 있는 거는 조상 장례 치르는 날. 그래서 이날을 중요한 무언가를 하지 말기. 특히 이사. 무의로 끝난다. 헛되다. 허망하다. 자, 시박대패는 제가 양력으로 말씀을 드리면 당장 팔월 달에는 십구일, 이십일이 되겠고 구월 달에는 이십사일, 이십오일이 되겠습니다. 뭐 시월 달, 십일월 달 계속 있어요. 매월 이일에서 삼, 사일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시박대패는 피하기, 무조건 피하기. 손 없는 날 이사하는 거 말고 시박대패일을 피해서 이사하기입니다. 자, 신묘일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